안녕하세요, 민달팽이입니다. 오늘은 옥정 신도시 옥정 풍경채 레이크시티 칠십사 타입 이십구 평 내부구조 촬영을 나왔습니다. 영상 감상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옥정 풍경채 레이크시티 팔십사 타입과 삼십사 평이죠. 백일 타입 삼십구 평은 제가 소개를 많이 해드렸었는데요. 제 기억에는 이십구 평은 입주 당시에 촬영 한 번 하고 못했어요. 옥정 제일풍경채는 입주가 빨리 끝나기도 했고 이십구 평은 세대수가 많지 않아서 물건이 많이 나오지 않아서이기도 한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칠십사 타입은 제일풍경채 레이크시티 칠십사 타입 중 몇 안 되는 호수뷰가 나오는 세대입니다. 자, 그럼 소개해 볼게요. 신발장은 총 네 구이고요. 이렇게 열어보시면 전부가 신발장이에요. 이쪽도 보시면은 전부가 신발장인데 하단 쪽으로는 우산을 꽂을 수 있는 우산꽂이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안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이 세대는 중문을 해놓지 않은 세대예요. 그런데 보통은 여기 슬라이딩 도어나 중문을 해두시는 경우가 많으시니까 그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들어오셔서 첫 번째로 보이는 곳이 공용 욕실입니다. 제가 들어가 볼게요. 수납장 면은 전부 거울로 해서 거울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수건을 보관하는 공간, 그리고 이쪽 열어보시면은 콘센트, 드라이기 말릴 수 있는 콘센트 공간, 그리고 변기, 비데는 뭐 따로 설치하시면 되시고, 그리고 욕조 같은 경우는 요즘 짓는 아파트는 조금 더 낮은 감은 있긴 한데요. 여기는 그렇게 낮지는 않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은 콘센트 하나 연결, 여기도 콘센트가 물론 있기는 한데 이쪽으로도 콘센트가 연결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누르시면은 핸드폰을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나옵니다. 첫 번째 방을 볼게요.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굉장히 환하죠. 지금 저희가 촬영하는 시간대가 물론 오후 시간대이기는 한데요. 이 집 방향이 남서향입니다. 남서향이라 지금 촬영하시는 분이 지금 앉아 계시는 곳까지 지금 빛이 들어와요. 들어오고, 현재 여기 같은 경우는 요즘 짓는 아파트 제가 모델하우스 몇 군데를 다녀왔었는데 반창이나 중창 정도 사용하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풍경채 같은 경우는 전면창을 전부 사용했어요. 이 창을 사용했을 경우에는 뭐 단열 부분에 단점이 있다고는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긴 하시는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전, 전면이 창이 긴 것이 채광이나 조망에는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이쪽을 보겠습니다. 총 세 구짜리 붙박이장이 있는데요. 이거는 옵션 선택사항이 아니었습니다. 아니었고 이쪽 보시면은 옷 겨울옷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있고요. 이렇게 열어보면은 큰 널찍한 장이 하나 있죠. 이불이 있으시면 이불장으로 쓰셔도 되십니다. 그리고 하단 두 군데는 서랍장으로 마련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보면 여기 거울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옷 입으시고 거울 보고 이렇게 나가시면 되거든요. 그럼 다음 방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방을 거쳐서 쭉 복도를 따라오시면 두 번째 방인데요. 이 방 역시도 긴 창을 사용해 줬기 때문에 굉장히 개방감이 있고요. 지금 옆방과 비교해서 붙박이장이 옆방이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이 방과 그 방의 차이가 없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는 옆방보다 조금은 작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뭐 아주 작은 사이즈는 아니고요. 아이 침대, 책상, 옷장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만한 공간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세요. 칠사 타입 거실입니다. 이십구 평 거실인데요. 지금 일반 삼십사 평 아파트 거실 면적 정도 나와요. 이십구 평 거실만 해라고 할 수 있는데 반대로 보시면 주방이랑 거실이랑 크기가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통짜로 전부 거실로 보여요. 그래서 들어오셨을 때 느낌으로는 삼십사 평 아파트만 하구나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지금 해도 잘 들어오고요. 지금 시간이 오후 시간대라고 말씀드렸는데 해가 지금 저를 거쳐서 주방까지 들어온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리고 벽체와 벽체 간의 거리는 소파 하나 놓고도 넉넉한 공간 나오고요. 지금 제가 촬영 나온 세대가 옵션이 하나도 없는 세대입니다. 옵션 빼고 시스템 에어컨만 한 세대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참고하시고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오늘 영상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몇 안 되는 호수뷰가 나오는 세대입니다.
거실을 여기서, 여기서 봤을 때는 어, 그렇게 큰 것 같지 않을 수도 있어요 라고 했는데 뒤를 돌아보면은 이곳이 주방입니다. 지금 디귿자 주방을 사용하긴 했습니다. 디귿자 주방을 사용하긴 했는데 이 공간을 그대로 살려뒀어요. 보통은 여기가 벽이 되죠. 벽이 되고 중간 팬트리 문이 저쪽으로 가기 마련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현관 팬트리를 없앤 대신 일단 주방 팬트리를 굉장히 넓게 뽑았습니다. 지금 수납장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요. 뭐 골프백까지 들어갈 수 있을 만한 공간 나와요. 현 세대는 옵션을 하지 않은 세대라서 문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옵션을 추가한 세대는 삼연동 도어로 바뀌어요. 근데 문을 열고 닫음에 있어서 이 공간은 죽은 공간이 되어버리는 거잖아요. 쓰리연동으로 바꿨을 경우에는 이 공간 전부를 사용할 수 있고 일단은 미관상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예뻐지겠죠. 지금 현재 여기도 전부 다 수납장으로 이렇게 짜 놓기는 했어요. 이 공간을 놔두더라도 요즘 보면은 주방 식탁들 젊은 식구가 많지 않은 젊은 세대들도 식탁 사이즈가 굉장히 커졌어요. 저희 예전처럼 뭐 사 인용 식탁, 이 인용 식탁을 사용하지 않는 분위기잖아요. 주방 생활이 많기도 하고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천삼백, 팔 인용 식탁까지 들어가요. 뭐 보통 천팔백 정도 쓰긴 하지만 뭐 그 정도 넉넉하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그렇다고 하면 주방 공간이 여기서부터 이만큼이 전부 다 주방이 되는 거예요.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여기 냉장고장이 있지만 이쪽도 수납장입니다. 여기에 김치냉장고가 있으시다 하시면 김치냉장고로 넣으셔도 좋으시고요. 주방 공간인데요. 디귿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색은 맞춰 두었고요. 이 부분이 지금 옵션을 하지 않아서 그레이톤 지금 상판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가 옵션을 바꿨을 경우 엔지니어 스톤으로 옵션을 바꿨을 경우 여기가 다 바뀌어요. 전체적으로 그레이톤 대리석으로 전부 바뀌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미관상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기는 하더라고요. 주방 옆쪽으로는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이 오히려 팔사보다 여기가 조금 더 넓은 것 같기는 해요. 지금 세탁기, 건조기 나란히 놓으셔도 되시고 수납장은 빼셔도 되시고 넣으셔도 되시고 뭐 필요할 때 필요한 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지금 이쪽이 세탁기 자리고 지금 뒤쪽에 보면 애벌 빨래를 할 수 있는 또 수전이 따로 있거든요. 대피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파트에 대피 공간 없으면 안 되죠.
이곳이 칠십사 타입 안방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요즘은 아파트들이 방을 크게 뽑는 편은 아니에요. 그렇다고 안방이 그렇게 작은 건 아니에요. 라지킹 침대 충분히 들어가고요. 뭐 물론 화장대는 안에 있으니까 화장대는 여기 놓으실 필요도 없고, 뭐 티비 정도? 뭐 보통 이제 요즘 안방에는 침대 외에는 특별히 들어가는 게 없잖아요. 안방 드레스룸인데요. 이 공간도 여기는 옵션을 하지 않은 집이에요. 여기도 옵션을 하게 되면 쓰리 연동 도어로 바뀌니까 열고 닫는 이 공간이 확보가 될 거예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있습니다. 칠십사 타입인데 웬만한 삼십사 평 아파트 드레스룸 크기 나오죠. 옥정 풍경채 같은 경우는 드레스룸이 워낙 큰 아파트이긴 해요. 지금 삼십사 평에 비해서는 다소 작은 감이 있기는 한데 일반 삼십사 평 아파트 기준으로 생각을 했을 때는 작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수납 옵션 자체는 여기서도 추가 옵션 되는 부분이 아니었기 때문에 옵션이 없는 세대에도 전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화장대 공간도 이렇게 널찍하게 들어와 있고요. 지금 전면 거울로 한 면은 꽉 차 있어요. 첫 번째 서랍을 열어볼게요. 첫 번째 서랍에는 여기다 뭐 화장품 같은 경우 나누어서 넣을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여긴 널찍하게 되어 있어서 여기서 수납이 조금 부족한 것들을 충분히 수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넓은 서랍이 되어 있죠. 근데 뭐 서랍이 여기만 있는 건 아니고 드레스룸 이쪽에도 서랍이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기는 해요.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쪽 면은 꽉 차 있지만 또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이 드는 거는 한쪽 면이 또 이쪽도 전부가 거울로 되어 있어요. 보통 외출 전에 옷을 입고 거울을 보려면 거울 설치를 따로 하시는데 여기는 기본적으로 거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을 거쳐 나오면은 옆으로 안방 화장실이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은 샤워 부스 뭐 당연히 들어가고요. 지금 바닥과 벽체 전부가 지금 그레이톤 타일로 되어 있어요. 공용 욕실이랑 비교했을 때 안방 욕실이 그렇게 작다는 느낌은 안 들거든요. 여기 샤워 부스 있고 여기 세면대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슬라이딩 도어 되어 있지만 이 공간이 비어져 있는데 여기는 수납하실 것들이 있으면 수납하시면 되세요. 이 공간도 마찬가지로 드라이기를 놓을 수 있는 콘센트 공간이 있고요. 지금 위쪽으로도 콘센트가 하나가 똑같이 들어가요. 그리고 뭐 비데 역시 안방은 기본 옵션으로 비데가 들어갑니다. 채광이 진짜 좋습니다.
오늘은 완벽하게 호수뷰가 나오는 칠십사 타입 전면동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옵션을 추가하신 세대는 내부 마감재가 조금 달라진다고 보시면 돼요. 옥정 풍경채 레이크시티는 옥정 신도시 시범단지 중 마지막 입주단지로 이제 입주 이 년차를 맞고 있는 아파트이죠. 손바뀜이 시작되는 시기이기도 하고 옥정 신도시 아파트 임장 전에 내부 구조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 영상을 참고하시어 제일풍경채 방문 시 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호수공원과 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옥정 신도시 내의 유일한 아파트로 젊은 분들이 가장 많이 거주하고 있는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